<laughs> 개원하고 첫 행사를 주최하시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오늘 첫 정책 토론을 해군에 대한 정책 토론입니다. 해군의 미래 비전에 대한 토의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세미나는 국회에서 하게 되면 효과가 크죠. 많은 국회의원님들이 관심을 갖고 언론이 관심을 갖기 때문에 해군을 강한 해군 또 선진 해군을 만드는 데 많은 여건이 조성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주 기쁩니다.
어떤 준비를 많이 하셨습니까?
그건 해군하고 같이 해서 준비를 했죠. 세 가지 챕터로 오늘 토의할 예정입니다. 하나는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K Navy 어떻게 할 것이냐 하나하고, 25년 후면은 해군 100주년이 되죠. 100주년의 비전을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하면 안전한 해군을 만들 것이냐죠. 그래서 최고의 전문가 분들을 모시고 토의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서 오늘 토의할 겁니다.
김병주 의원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김병주 의원입니다. 21대 국회가 개원되고 해군에 대한 정책 토론회를 아주 성황리에 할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기쁩니다. 해군에 대한 안보 토론은 여야 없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야 국회의원님들이 아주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2045년에 해군 창설 100주년을 맞이하는데 25년 후 우리 해군이 어디로 갔냐 하는 비전을 만드는 아주 의미 있는 세미나가 됐습니다. 미래는 불확실하지만은 창조하는 사람의 몫이라고 했습니다. 미래를 생각하면서 나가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병주 의원께서 국회 입성하시자마자 큰 토론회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K Navy라고 할 만한 상황이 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상황에서 앞으로 25년 뒤에 어떻게 할 것이냐, 이 거대 담론을 시작하는 우리 김병주 대장이 대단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야심차게 이런 토론을 만들었다 생각해서 진심으로 축하의 박수를 드리는 바입니다.
우리 김병주 의원님이 한미연합사 부사령관을 하신 분입니다. 한미 동맹과 또 한미 연합훈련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최고 전문가시고요. 우리 육군 대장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해군 세미나를 제일 먼저 열어주신 데 대해서 <laughs> 해군 출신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해군 총장님, <laughs> 오늘 고생했어요.
주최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어느 세미나보다도 아주 의미가 있었습니다. 현재와 미래를 해군에 대해서 토의를 했고, 여기에서 나온 것들은 또 국회에도 공유를 해서 강한 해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예, 의원님이 다 말씀하셔서.
<laughs>
네, 행사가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해군과 그리고 우리 김병주 의원실에서 공동으로 주최한 행사였는데요. 대한민국 해군 어디로 가야 하냐, 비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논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어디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넓은 바다를 향해 나가간다는 게 골자지만 행사